네, 여기는 저 의령의 탑바위입니다. 가장 탑바위 입구까지 주차 차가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. 오늘 딱 오는 날 비가 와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탑바위는 어디 있어? 아니, 내 있어, 우선 있어. 어디까지? 탑바위. 탑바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탑바위. 탑바위는 300m. 자, 여기 불량한 탑바위 길까지 300m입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길은 좋다 했거든. 가보자, 가보자. 저기 뭐 적어놨네. 이게 레일이다, 엄마, 이게.
글쎄.
이게 못 가게 막아놓은 건 아니다. 자, 탑바위.
사람들 아무도 없다.
예.
무섭다.
아니라, 괜찮아.
아니, 무서워.
이리 와.
사람 아무도 없잖아.
아, 이리 와야 돼. 와. 근데 우산 안 써도 되겠다, 이거.
이거 써도
아니, 땅이 말랐어, 이거 보이소. 탑바위 보러 왔는데 탑바위는 보고 가야지.
진주라
어, 바로 앞에다, 엄마. 여기 바로 옆에 있네.
뭔 400m가 바로 앞이고.
300m, 100m다, 100m. 자, 소원을 빌어야 된다, 소원을. 소원을 빌어야 된다. 탑바위. 다 소망기대원. 탑바위. 자, 탑바위님께 소원을 빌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진심으로 빌어보세요. 한 가지는 들어드립니다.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게.
만들었는 것다 하나.
이렇게 탑바위 소원기원대.
저 위에 나무도 자라고 만들지 않고는 왜 저렇게
여기도 있네. 탑바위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탑바위는 남강변에 깎아지는 벼랑 위에 1940년 창건한 불안한 남강을 지켜보이는 탑 모양의 바위로 의령경 구경 중 육경이다. 이 바위는 생긴 것은 분명히 없지만 원래 쌍탑이나 수탑으로 불렸고 지금은 수탑만 남아있다. 그 모양은 보통 20톤가량. 자, 읽어보십시오. 캡처해서.
차라리 200m를 가던가 105.
자, 탑바위 보기에는 작아 보지만 실질적으로 엄청 큽니다.
움직이네. 터치에 촛불 켜지네. 나무 한 그루가
영상으로는 작아 보지만 엄청 큽니다. 탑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크기는 한 5m 정도 돼 보입니다.
좀 우그숨을 일으켜가지고 그 정도 가면 되나 막 이러면서.
자, 저기 저 입구 차를 대면은 저 탑바위 올라가는 탑바위 시작되는 데서 요 탑바위까지 거리는 제가 볼 때 한 50m?
100m지 무슨 여기 또 뭔가
100m? <laughs> 한 100, 넉넉 잡아 100m입니다. 탑바위 올만합니다. 소원도 빌었고요.
궁금해서 오는 거지 뭐.
이건 좋은 것 같다. 이거 전부 다 묘가 많네. 자, 이것도 묘 잘 지어놨네, 맞죠? 뭐.
그러네.
강이래 보이고.
이야, 참 넓다 넓어.
야.